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셀로코인의 시가총액은 삼천팔백억으로 많이 무너졌습니다. 자, 과거에 이제 시가총액이 일조 원이 넘었던 코인인데요. 그 이후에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가량의 폭락이 나왔고 삼, 사 개월 정도의 낙폭을 확대한 다음 다시 상승 구간으로 전환되기 시작하는 자리니까 비트코인의 상승턴 그리고 금리 인하 카드가 나오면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도래한다면 자, 셀로코인으로 계좌 폭등의 기회 함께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 오늘 이야기들을 셀로코인의 우리 저점 매수 타점과 그리고 중장기 목표가 전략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의 계좌 승진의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셀로코인에 대한 중장기 관점에서의 목표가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유월 이십이일 기준 하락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스트라이크 코인으로 십오 퍼센트 이상의 소중한 수익을 창출해 갈 수가 있었는데요. 자, 타점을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코인 과거의 변곡을 이탈하고 저항받았던 자리를 돌파 시도하는 자리에서 이제 베팅을 했고 그 결과 지금 하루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이십일 시간 만에 약 십칠 퍼센트 수익을 창출해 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천만 원을 매매했다면 하루 만에 백칠십만 원, 이천만 원을 매매했다면 하루 만에 삼백사십만 원의 수익을 창출해 갈 수가 있었고요. 한 달 동안 열 번의 성공을 기록했을 때 월 천칠백, 그리고 월 삼천사백, 월 최소 천에서 이천 이상 투자 수익을 어디서 유의미한 변곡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베팅, 그리고 그 시세를 반납한 눌림목 자리에서 베팅했을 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창출 가능하니까 혼자서 매매 진행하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현재 비트코인의 이제 방향성을 보면요. 자, 위로 오만 삼천, 오만 사천 불을 깨지 않고 반등하면서 오만 팔천 불을 뚫어내면 육만 삼천오백 불까지 상방 열려 있고, 여기 뚫어내면 육만 구천에서 칠만 이천까지 예, 상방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씨피아이, 피피아이, 파월 의장의 발언들 공개되면서 이 매물대들을 순차적으로 돌파하는지 체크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 셀로코인이 자, 삼, 사 개월 정도 조정받으면서 자, 고가 가격에서 칠십오 퍼센트가 폭락했고, 중장기 관점에서의 목표가 전략을 세워드리면 일 차 저항 때 약 천팔십 원, 그리고 구백팔십 원 이렇게 이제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구백팔십 원과 천팔십 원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폭등했고 그 자리를 지켜주고 지켜주고 지켜주다가 이탈되고 저항받고 무너졌어요. 그래서 반등 자리에서 구백팔십 원과 천팔십 원짜리를 목표가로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를 돌파하면 이 차 저항 천삼백오십 원, 그리고 삼 차 저항 때는 여기 천팔백 원 캔들 제시해 드리고 그 자리 돌파하면 이천백 원과 네, 이천오백오십 원까지 중장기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임의적으로 셀로코인의 이제 파동을 그려본다면 박스권 등락이 계속되면 이 구백팔십, 천팔십 원짜리 매물대 목표가 대응하시고요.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들면 천삼백오십, 천팔백, 그리고 이천백에서 이천오백오십 원까지 시세 부양 구간에서의 고가 매도 전략 함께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자, 현재 시점 기준 단기적 관점에서 이제 육백십 원 네, 지지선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 그리고 육백십 원 이후에 저점 다지고 반등 나온 자리가 육백오십오 원입니다. 그래서 육백십 원과 육백오십오 원짜리 눌림목자리 반등하는 타점, 삼중바닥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서 물량 확보하시고, 그리고 이 반등 구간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대응해서 반등 이제 저점 매수 추가 매수로 대응하시되, 자, 오 분 봉상으로는 최근 만들어진 단기 저항대 네, 육백구십 원 매물대를 돌파하고 아직 그 자리를 깨지 않았기 때문에, 자, 단기적 관점에서는 일 차 지지선 육백구십 원, 이 차 지지선 육백오십오 원, 삼 차 지지선 육백십 원 캔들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혹여나 눌렀다 반등하더라도 오늘 브리핑 드린 일 차, 이 차, 삼 차 지지선 단타 눌림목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하시고, 오늘 제시해드린 구백팔십 원, 천팔십 원 돌파 여부, 천삼백 원 돌파 여부 확인하면서 고가 매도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자, 밑으로 단기 저항대는 팔백육십오 원 캔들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셀로코인에 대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제 번호로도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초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번에 급락 나왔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 V자 반등에 대한 타점들 계속해서 함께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급등 코인들을 제가 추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레이어 제로 코인 언제 추천드렸습니까? 칠월 오일에 사천백오십 원에 타점을 잡아드렸는데, 자, 이 눌림목 타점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의 급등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올라갈 때 베팅하면 잘못하면 손실이 커져요. 하지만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반등할 상-, 가능성이 높고, 그리고 어디서 돈 들어왔는지를 보면서 손절가를 짧게 잡고 접근을 하기 때문에 손절은 조금, 위로는 오십 퍼센트씩 크게 수익을 또 창출해 나갈 수 있으니까요. 무너졌다가 반등하는 자리, 저도 안정적으로 삼중바닥, 사중바닥 매수 타점들 계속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삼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일 등 타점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고민되는 코인들 같이 추가 전략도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